네, 안녕하십니까. 대치 DUGAK에서 진선여고 일 국어 가르치고 있는 서동원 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설명회에서 진선여고 일의 출제 경향성을 좀 말씀드리고 어떻게 하면 고득점을 얻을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진선여고 국어에 대해서 설명할 때 두 가지 주제를 잡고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외부 문학 지문에 대한 능동적인 해석입니다. 네, 중간고사 보신 학생들 아시겠지만 이번에 외부 지문 정말 많이 나왔죠. 네, 예고 없이 나오는 뭐, 낯선 지문을 해석하지 못하면 네, 일 등급을 얻을 수 없다는 거는 이제 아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첫 번째 주제로 잡았고, 두 번째는 이와 연계해서 보기를 통해서 작품을 볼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 그래서 보기와 연계되는 수능적 사고력이 여러분들에게 아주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진선여고 국어는 정말 진선처럼 생각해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인 다른 학교들과 달리 수능형 사고력을 매우 매우 많이 요구합니다. 단순하게 국어 작품에 대해서 필기를 암기하는 수준을 뛰어넘어서 능동적으로 작품을 해석하고 보기의 관점이 학교에서 배운 관점과 약간 달라, 다르더라도 거기에 맞춰서 작품을 해석할 정도로 네, 수능 사고력이 많이 필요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와 연관해서 이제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이제 연대 언론홍보 영상학부를 졸업했고 현재 목동과 대치동에서 고일 이뿐만 아니라 네, 이제 고삼 학생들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형 내신을 출제한 학교 대표적으로 휘문고, 그 다음에 이제 목동의 강서고, 그 다음에 이제 진선여고 이런 학교들이 있는데, 이런 학교들은 사실 수능 강사가 맡아서 가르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저도 수능과 이런 학교들을 동시에 맡는 이유가 가르치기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이유가 뭐냐면, 처음 보는 지문에 대한 능동적 해석을 요구할 때 학교는 함부로 어려운 외부의 해석을 적용해서 문제를 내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늘 보기를 기반으로 수능의 논리에 맞춰서 출제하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하는 수능 강사와 함께 공부해야 성적이 늘 수 있다. 이걸 제가 확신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진선여고 같은 경우는 기출 패턴 분석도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저 같은 경우 오 개년을 다 했는데 비슷한 패턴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수능 코드도 묻어 있지만 네, 진선여고만의 패턴도 또 묻어 있어서 기출 분석을 통한 기본기, 그 다음 수능 사고력을 통한 문학의 능동적 해석, 이게 다 필요한 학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거기에 수능 강사인 제가 적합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철저한 기출 분석을 했고 문학 비평이 보기에 나오는 진선여고 패턴에 맞춰서 수능 사고력을 늘리는 방법까지 네, 제가 다 커리큘럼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내신 기본기 플러스 수능적 독해력이 아주 아주 중요한 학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내신 출제 비중을 잠시 살펴보시면 매년 작품의 출제 범위는 다르긴 합니다. 하지만 고난도 문법을 잘 풀 줄 알고 수능적으로 문학을 해석할 수 있다면 고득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십 퍼센트 정도 출제되는 문학 같은 경우는 고전은 나올 확률이 좀 줄어들었고 이제 화작을 내야 되기 때문에 혹은 독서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현대문학이 핵심인데 현대문학 같은 경우는 보기와 작품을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해석하는 힘이 가장 필요하다고 볼 수 있고 주제의식이나 표현상의 특징이 겹치는 작품들을 골라내는 능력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처음 보는 문학 작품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해석하는 해석할 수 있는 친구가 교과서 베이스의 이제 암기를 공부했을 때 시너지가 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문법은 고난도긴 하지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물론 이번에 진선여고는 놀랍게도 음변 파트가 제외됐습니다. 하지만 제가 맡고 있는 다른 네, 내신 일 학년 학생들은 문법에서 거의 틀리지 않습니다. 구십 퍼센트 정도의 재원생들이 문법 영역에서는 이제 만점을 맞게 되었죠. 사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기도 하냐면 문법은 철저하게 공부하고 제가 하라는 대로 다 하면 만점을 맞을 수 있지만 네, 문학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능형 사고력을 키우는데 어느 정도의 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또 중간중간 특강도 많이 깔고 그다음 수능적 사고를 하기 위한 어떤 패턴에 대한 이야기도 진선에서는 정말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독서도 만약에 독서가 출제된다면, 이제 학력평가에서 독서가 출제가 된다면 이것도 역시나 수능형 패턴으로 내기 때문에 제가 또 독서에 자신 있는 수능에서 독서 전문 강사라서 이거는 제가 뭐 변형을 하던 서술형이 나오던 예측을 최대한 해드리고 지문에 대한 완벽한 이해를 도모해 드릴 수 있다. 문법도 마찬가지다. 한글 맞춤법, 의문의 변동이 아마 두 개 나올 확률이 큰데 두 개가 다 나오더라도 저는 다 외우지 않으면 집에 보내지 않고 유사한 패턴의 문제들 있죠. 수능 특강이라든지 평가원이라든지 고삼 패턴을 좋아하는 진선여고 문제들을 다 맞추고 갈 때까지 네, 열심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가장 까다로운 게 문학에서 외부 지문을 능동적으로 해석하는 그런 능력에 대한 이야기인데 요거는 제가 이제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고난도 현대문학, 네, 작년 기출인데 표현상의 특징에 대해 물어보는 건 기본입니다. 뭐 의인법, 직유법, 대유법 이런 것들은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 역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문학 이론이 이제 보기로 등장하는 게 문제인데 문학 이론 같은 경우도 뻔한 평론을 갖고 오고 교과서에 들어있는 평론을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좀 외부에 있는 어떤 뭐 신문에 투고했거나 아니면 처음 보는 패턴의 문학 이론을 보기로 갖고 오십니다. 그러면 이거를 정말 잘 독해하고 독서 지문 읽듯이 잘 독해하고 그 다음에 본문에 연결한 학생들이 문제를 잘 풀 수 있다. 이걸 제가 정말 확신, 네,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 수능 문학 개념 정말 중요합니다. 수능 문학 개념 같은 경우는 표현상의 특징도 여기에 속하긴 하지만 좀 더 어려운 어휘들, 좀 더 복잡한 개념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개념도 알면서 동시에 네, 지문, 독해까지 할 줄 알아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제 수능 강의 때 쓰는 문학 교재도 갖고 와서 네, 예를 들어서 정지용의 향수가 이번에 기말 범위면 향수와 관련된 모의 변형 문제, 모의 문제, 수능적 해석, 다양한 보기, 그 다음에 전혀 상관없이 이 작품에 쓰, 이, 이 작품에 대해 쓰지 않은 어떤 평론을 갖고 와서 읽고 연결해보는 이런 훈련들을 해본다는 거죠. 처음에는 낯설고 힘들 수 있지만 하다 보면 네, 진선여고 내신의 패턴에 맞춰서 점점점 이제 사고가 개선된다는 걸 좀 느끼실 수 있게 커리큘럼을 준비했고요. 작품을 외우는 게 아니라 결국에 해석하는 힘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능과 일맥상통한 이야기지만 처음 보는 작품을 해석 못하면 삼 등급은 맞을 수 있지만 일 등급은 맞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문학적인 맥락, 서술어와 수식어, 그다음 보기, 화자와 상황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하는 독해 방법에 대해서 좀 신경 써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별력이 높았죠. 그래서 이 기조가 기말에도 계속 이어지면서 사실 학교 입장에서는 좀 귀찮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계속해서 뭔가 선생님들도 생각하셔야 되고 수능적으로 어떤 논리성을 잃으면 안 되고 이런 것들 다 여러분들이 사실 수능 국어를 잘 보게 하기 위한 어떤 밑거름으로 네, 노력을 하는 거니까 저희도 맞춰서 또 어렵게 공부를 할 예정이고요. 문법 같은 경우는 패턴을 보시면 알겠지만 네, 뭐 직접 구성요소 분석이라 그래서 꽤 까다로운 형태소 분석 문제도 나오고 한글 맞춤법 같은 경우도 의존명사와 조사같이 좀 까다로운 문법만 골라서 출제를 하십니다. 그다음 문제 패턴도 단순하게 그냥 골라낼 수 있는 그런 느낌 말고 두 번, 세 번 사고의 과정을 거쳐야 되는 문법 문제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중간고사에서 의문의 변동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 부분이 합쳐지면 문법에서 좀 비중이 더 늘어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고, 저는 제가 갖고 있는 자체 교재에 뭐 모의고사, 문법, 기출, 수능 특강, 자료 다 갖고 있어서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풀리고 문법은 반드시 백 점을 맞을 수 있도록 제가 좀 노력과 신경을 많이 쏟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문법은 여기까지 말씀드려요. 문학과 크게 다를 게 없다. 그냥 수능처럼 어렵게 낸다. 그래서 어렵게 훈련해야 된다. 근데 문학은 이제 저희가 예측하기 어렵죠. 작품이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하지만 문법 같은 경우는 내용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네, 백 퍼센트 맞을 수 있도록 네, 심기일전 할 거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암기로 해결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 보면 탐구 과목처럼 필기를 암기하고 문제를 풀어보면 다른 학교의 내신 국어든 공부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 등급도 노릴 수 있습니다. 근데 진선은 생각해야 됩니다. 생각해야 됩니다. 맥락을 읽고 수능적 사고력을 발휘 안 하면 문제를 풀기가 매우 어렵다. 그리고 공감각적 심상, 역설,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감정이입처럼 수능 문학 개념을 굉장히 깊이, 깊이 있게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낯선 단어 때문에 글을 읽다 이렇게 튕겨, 튕겨져 나간다고 하죠. 글을 읽다 못 읽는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하려면 사실 칠 주로 부족해서 제가 이번 주 토요일에 또 특강 여섯 시 삼십 분부터 특강을 깔아놨고, 어, 제가 틈틈이 또 문학 동영상 강의를 찍어서 어떻게 하면 보기랑 본문을 잘 연결할 수 있을지, 네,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도 많이 시청을 하셔야 되고 클리닉은 뭐 당연한 거, 한 거고요. 그 다음에 고전은 나올 확률이 높진 않지만 만약에 이번에 기말고사 범위에 고전이 된다면 진선여고 패턴은 일관됩니다. 복합적으로 시조를 연결해서 해석할 수 있냐, 유사한 표현상의 특징이 뭐냐, 공유되는 주제의식이 뭐냐, 임금에 대한 충성심이냐, 아니면 뭐 임에 대한 사랑이냐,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는데 문법 범위도 워낙 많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독서도 낼 확률이 크기 때문에 어, 올해는 아마 고전이 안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출제되면 열심히 준비하면 되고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현대문학은 아주 수능처럼 낸다는 겁니다. 내용에 대한 굉장히 깊이 있는 이해를 도모해야 되고 어려운 문학 이론과 외부, 외부 지문을 독해할 줄도 알아야 되고 그럴 때 이제 수능 사고력이 많이 필요하다. 고전문학은 나올 확률이 좀 적습니다. 이 학기나 이 학년의 비중이 좀 많이 올라가는 편이고 문법은 아주 어렵게 나온다. 그래서 모의고사 형식의 문법을 제가 많이 훈련시킬 거고 모의평가 독서가 네, 꾸준히 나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독서가 아마 어, 출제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문법 범위가 워낙 많기 때문에 독서도 한 두 지문? 많으면 두 지문 정도 출제가 될 거고 제가 또 독서 전문 강사기 때문에 변형 문제, 서술형 예측, 문법과 독서는 네, 최대한 만점을 맞을 수 있도록 도모를 하겠다. 그리고 남아있는 문학은 일 등급을 위해서 수능 사고력을 키워드리겠다가 제 결론입니다. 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요. 국어, 제 국어 교육의 기조입니다. 국어에 힘이 있는 학생들은 결국에 막히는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변화하는 출제 경향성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드리려는 게 목표고, 진선여고는 아니나 다를까 또 수능을 지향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네, 정말 정말 필요한 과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비교를 해보십시오. 네, 저는 작품수로 승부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적중되고 이것도 사실 뭐 좋은 예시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적중이 안 되더라도 해석을 해낸다면 풀 수 있는 게 네, 문제들이거든요. 저도 이번에 적중 문제가 굉장히 많고 특히 서술형, 허생전 서술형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서술형 적중을 했는데 그런 거는 결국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수능형 사고를 키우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게 결론입니다. 그래서 수능 국어의 본질을 읽는 독해력 상승, 수능 사고와 직결되는 네, 내신 패턴에 맞춰서 제가 교육을 해드릴 거고 자체 교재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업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철저한 관리를 통해서 학생들 개별적으로 모두 파악해주고 뒤에 이제 영상이 나오겠지만 어, 유튜브 개별 영상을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질문이 있으면 그 부분을 반복할 수, 학습할 수 있도록 개별 영상도 촬영할 거고, 학생들이 좀 공통적으로 어려워하는 영역이 있다면 그 부분도 강의 형식으로 좀 길지 않게 학생들이 타이트하게 볼 수 있도록 좀 제공을 많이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알 때까지 이해할 때까지 네, 공부를 계속 시키고 저도 그 과정에서 여러분의 동반자처럼 네, 도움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최상위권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사실 교재가 정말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손필기를 다 적어놨습니다. 학교 필기 기출 누적된 거 다 자료 모아놨고 올해 새롭게 나오는 버전으로 또 만들기도 하는데, 진선여고 같은 경우는 사실 어, 본교재보다 외부 자료가 많이 네, 활용될 가능성이 크죠. 진도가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해야겠고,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문법 기출 문제가 굉장히 많은데 전국 단위 자사고, 어려운 학교들, 대치동 인근의 내신아 모든 문법 자료를 모아놓은 저만의 자료가 있습니다. 그거를 다 풀면 여러분이 처음 보는 패턴의 문법 문제는 아마 안 나오지 않을까 하는 네, 그 정도의 자신이 있고요. 그 다음 넘어가 보시면 이제 개별 유튜브 영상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모르면 알 때까지 여러분들 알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다 준비해서 학생들에게 나눠드릴 거고, 이것도 활용을 잘하는 친구 있지만 사실 저는 개별 만나서 하는 클리닉이 더 좋긴 하거든요. 하지만 반복 학습이 또 필요할 수가 있죠. 그래서 네, 영상도 모두 모두 준비를 하고 있다. 네, 굉장히 재밌게 찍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학생들이 모르는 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해석이 또 가능하고, 그죠? 네, 반복해서 또 볼 수 있는 영상의 강점이니까 이게 제 수업의 좀 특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네, 컨텐츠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수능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 저만의 자체 교재도 있고, 그 다음 학생들이 어, 보기와 연계해서 작품을 잘 읽을 수 있도록 네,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네, 지금 오월 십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이제 특강을 하게 되는데, 이때 문학 개념과 그다음에 한글 맞춤법 이런 것들을 좀 가르쳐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참석하시면 좋겠고, 혹시나 불참했는데 듣고 싶다 나중에, 그럼 제가 또 개별 영상 네, 당연히 촬영해서 제공해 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개념 실전적 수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패턴이 이미 진선여고 패턴이 들어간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여러분께 네, 제공을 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그 내신 기출의 유형을 네, 체화할 수 있도록 돕는 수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네, 제 수업 중 특, 특이한 건 이제 테스트를 보죠. 테스트를 보고 나서 개별 질문을 전부 다 합니다. 그래서 이 개념 알고 있니? 이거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하면서 학생들의 어떤 해석, 그 방향성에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좀 하고, 문법 개념 같은 경우는 그냥 거의 암기 수준으로 제가 꼼꼼하게 물어보고 이걸 통과해야만 집에 갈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파이널 때는 이제 파이널 모의 자료를 만들어서 최대한 학교 시험과 유사한 자료를 제공해 드리고, one point 문법 문학 레슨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려운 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 영상으로 그 부분을 짧게 또 임팩트 있게 찍어서 상시 제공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능 사고력이 정말 필요한 진선여고 국어에서 네, 수능 전문 강사가 학교 기출 패턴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 완벽에 가까운 네, 수업을 제공할 예정이니까 네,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 긴 설명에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서동원 강사였습니다.